이제부터는 박용우 선생님의 건강 간헐적 단식 식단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에서는 처음 공개하시는 거라면서요.
처음인데요. 사실은 이게 좀 조심스러워서 저는 가급적 안 했는데 큰 결단을 하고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공개하는 겁니다.
여기 뭐 이렇게 네, 아, 오경수 씨 오세요.
저희들도 가서 봐도 돼요?
편하게 네 모시겠습니다.
나도 궁금해.
뭐가 이렇게 뭐 없어요.
나도 궁금해.
뭐예요, 선생님? 이게 지금 뭐 네.
네, 일단은 제가 이제 간헐적 단식을 하는 날, 그러니까 하루에 한 끼를 먹는 날은 여러분들이랑 똑같이 일반 식사를 합니다. 밥, 국, 그다음에 반찬 똑같이 먹습니다. 다만 밥량은 이제 조금 반 공기 정도로 줄이고요. 국을 먹을 때에도 가급적이면 염분 섭취를 좀 줄여야 되니까 국물은 남기고 건더기만 먹고요. 의도적으로 단백질 반찬을 꼭 챙깁니다. 여기 보면 이제 계란이나 두부가 나왔는데 내가 간헐적 단식을 해서 일주일에 두 끼는 이렇게 먹는다면 나머지 5일은 어떻게 먹느냐?
아하.
단백질을 강조하는 식사를 하게 됩니다.
네, 이번에 이쪽.
그래서 아침은 단백질 보충제를 먹습니다.
이게
네, 요거 하나에 단백질이 이제 한 20g에서 25g이 들어있는데 어떨 때는 이제 요거만 먹으면 조금 심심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붓기를 빼주는 성분이 있는 칼륨 성분이 좀 들어있는 뭐 바나나 하나 정도를 먹는다든지 아니면 당분 함량이 적은 요구르트를 같이 곁들입니다.
요구르트.
점심은 닭가슴살 정식이거든요. 그래서 닭가슴살과 샐러드 위주로 먹게 되죠. 저녁 식사에서도 단백질을 강조해서 이런 보쌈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보쌈.
술안주를 밥으로 드시네요.
그러네요.
어떻게 하셨어요?
네.
네.
보쌈이 살코기도 아니고 이 비계가 막 이렇게 붙어 있는데 이 기름 덩어리 아닌가요?
물론 동물성 지방이 이제 몸에 좋지는 않지만 절대 안 된다보다는 차라리 그냥 이렇게 식품에서 나오는 것을 조금 먹는 것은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아, 근데 저 좀 특이한 게 저는 사실은 제가 나오면서 기대를 했던 게 뭐냐면 이 안에 야채가 좀 굉장히 많을 줄 알았어요.
그러게 없네.
근데 의외로 보면 야채가 요 김치 몇 개하고 별로 없어요.
단백질이 많네요. 네.
사실은 이게 제가 이렇게 먹습니다라고 작가한테 얘기해서 작가들이 만들어서 갖고 온 거예요.
이렇게 만든 거구나.
근데 저는 그 채소류를 아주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아침에도 만약에 샐러드가 준비되어 있으면 뭐 샐러드는 같이 먹기도 하고요.
예.
그 다음에 저녁 식사에서도 나물 반찬을 적극적으로 먹는 편이기 때문에
나물을.
그러니까 채소는 마음껏 먹어도 괜찮은 거예요, 쌤?
먹고 있고. 네, 저는 마음껏 먹어도 된다고 얘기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냥 생걸로 먹거나 아니면 나물 무칠 때 왜 기름도 좀 들어가잖아요.
예.
무쳐도 상관이 없어요.
생거는 생거대로 장점이 있고 무친 거는 또 무친 대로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골고루 먹는 게 좋죠.
네.
네. 자, 이렇게 간헐적 단식하실 때 뭐 일주일에 5일은 이렇게 드시고 그 다음에 이틀은 한 끼를 드시는데 저렇게 우리가 보통 먹는 대로 단백질 위주로 드신다라는 얘기네요.
단백질 위주로.
네, 오늘 소식과 식탐 살펴봤는데요. 전문가로서 당부하실 말씀 부탁드릴까요?
우리가 아는 만큼 건강해진다 그래요. 정말 정보의 홍수 속에 살고 있는데 내가 가진 정보와 지식이 올바르고 정확할수록 나는 더 건강해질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시중에 유행하고 있는 각종 다이어트라든지 또 소식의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서 나한테 가장 잘 맞는 방법이 무엇인지는 여러분들 스스로가 찾으셔야 돼요. 그리고 그것을 찾기 위한 정보는 이런 좋은 프로그램에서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네.